기업과 협회 회원사 간의 수출 상담회를 개최하여 중소기업 현지 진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특히 우리말과 글로 해외 수출 상담을 할 수 있어 수출 전문 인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에게 해외 시장 진출의 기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
이런 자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뭐 사람들 얘기도 좀 듣고, 예, 어떻게 다들 살고 계신가, 이쪽 분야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었고, 뭐 인연이 돼서 사람들을 알게 되면 좋은 거고, 예, 그렇게 해서 왔어요.
되게 많은 도움이 됐다 생각해서 제가 이번에도 또 많은 동기부여를 받을 겸 왔고요. 그다음에 이제 네트워킹 하기에는 정말 좋은 이벤트인 것 같아서 왔습니다.
국제경영학과라서 좀 과도 연결돼 있고 해서 이제 한번 같이 가보면 어떻겠냐 싶어서 그래서 이제 신청하게 됐어요.
체력이 대단하시네요.
아, 하고 싶은데.
하시는 분들은 어떤지 네트워킹의 목적으로 온 이유도 많았는데요. 제가 가장 좋았던 점은 어쨌든 이런 계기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게 가장 좋았고.
이제 여러 가지를 경험하고 또 무역스쿨에 대해서 좋은 얘기도 많이 들었고 또 새로운 걸 경험하고 배워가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거든요.
네, 창업에 대한 거 정말 많이 배웠고요. 저는 제가 원래 정말 그냥 연구만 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비즈니스에 대해서 전혀 백그라운드가 없었거든요. 그리고